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하트하 달백사입니다. 오늘은 툼레이더, 아마 이게 지금 시리즈 1의 엔딩이 될 것 같거든요. 생각보다 좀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볼륨이 좀 적더라고요. 좀 오래 할 줄 알았는데 거의 3, 4일 만에 끝나버렸습니다. 일단 가봅시다. 이제 슬슬 그 여자애 구하고 샘인지 뭐 나발인지 구하고 이제 탈출하는 뭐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도망차 하는 상황입니다, 이제. 아, 오케이. 와, 이것 봐라. 이제 수류탄도 이제 날려요. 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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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나와, 이 자식아. 안 나오고 뭐해, 이 자식아. 가져갈 수 있는 거는 싹 다. 우와, 씨. 빵야. 와, 이씨, 수류탄이 어떻게 날아가는지 모르겠네. 아하, 씨, 와이. 에이. 에이, 매너 좀. 와, 여기저기 막 튀는 것 봐, 이거 수류탄. 아니, 수류탄이란다, 이거. 와, 살려주세요, 선생님. 깨깨깨깨깨깨깨깨깨깨깨. 와, 이씨, 힘들어. 또 이씨. 몇 놈이나 지금 나를 노리고 있는 거야, 이거? 에이, 옌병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우리 라라짱은 연약한 여자애라고. 아니야, 근데 연약하진 않은 듯. 여성이 맞기는 하지만 연약하진 않다. 일단 올라갑시다. 시체 파밍해. 상놈시키드리고. 되게 불타고 있는데 엄청 느긋하게 다니죠? speedrun이 아니기 때문에 좀 느긋해도 상관없습니다. 뭘 깨야 돼? 아, 방이야. 아이고. 너무 가까웠어. 그럴 수 있죠? 안 죽었으면 됐죠? 어디로 가야 되지? 오호. 아, 여기가 아닌디? 뭐예요, 시방? 일로 떨어져 내려야 돼? 아! 파이어! 얻을 수 있는 거 다 먹어! 빵이야. 오케이. 또 있어? 죽어라, 이 자식아. 오케이. 왜! 좀 죽어라. 내가 죽었어.
오이씨! 뭐야, 어딨어? 와, 이게 보이지가 않아. 오케이. 그 다음에. 아니, 이 자식아. 나와, 좀 나와, 나와. 됐어. 또 있니? 얘들아, 또 나오니? 다 나왔니? 얘 그만 나오면 안 되겠니? 그만 좀 나와라, 얘들아. 뭐 이렇게 많어? 아이, 또 있어, 이런, 씨. 어딨냐? 야, 이놈 새끼 어딨니? 어디서 쏘는 거니? 아, 야, 얘 안 죽었네. 야, 대가리 내밀어, 얼른. 아니, 씨. 아, 이 엠병아리 저거, 저 조그만한 거를 어떻게 죽이라고. 아니, 또 나오냐고. 야, 야, 그만 나와. 선생님, 그만하세요. 보이지도 않아. 대가리, 이 자식아. 자, 머리 내놓으세요. 머리 내놓으세요, 얼른. 깔짝거리지 말고 머리 내놔. 아이, 환장하겠네, 진짜. 환장하겠네. 야, 일단 좀 올라가서 먹을 거 좀 먹자. 야, 그래도 내가 죽였는데 전리품 획득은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씨, 근데 어떻게 올라가노? 저까지 올라갈 방법이 있어. 아이, 돼지라뇨. 지금 총알 부족한 거 안 보이십니까? 야, 먹을 거 먹어야지. 의사 양반 말이 심하시네. 아, 잠시만요. 아, 에러 떴어. 잠시만. 아.
여기서 이제 오류가 났었죠? 괜찮아요. 이제 안 날 겁니다. 휴!
She's down there. See if you can get a shot. Get me some light! There she is! Take her out! Shoot now! She's on the move! Keep firing! Shoot now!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Keep it up! We almost got her!
키를 바꿔야겠다.
She's down there. See if you can get a shot. Get me some light! There she is!
몰라, 될 때까지 한다.
Shoot now!
오케이.
I don't see her. She's gotta be here.
아, 오케이. 이쪽이구나. 아이고. 아씨, 여기서 다 할라나, 이게? 안 닿는디? 히야! 따하!
She's got a grenade launcher! Take her out before she gets too close!
여기서 어떻게 되지?
아, 야, 가, 이제 너.
You're not stopping me!
어, 셴병. 죽였어? 아이, 엠병할 놈 진짜.
Lara! Lara, climb over! Come on! Head for Roth. I'll follow. And Sam, don't get on the helicopter. Just trust me. Please trust me.
아, 어우, 힘들어, 힘들어.
Go!
같은 구간에서 몇 번을 죽은 거야, 대체? 야, 이제 진짜 탈출이야. 야, 집에 보내줘, 이제. 엥? 이쪽으로 가야 되나? 오오오오오. 아하. 이쪽이 맞아? 아, Q가 아니라 E지, 참. 아, 이쪽인갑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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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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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오! 아오, 이렇게구나. Fake였냐? Fake가 아니었다. 내가 바보였다.
Oh no. I've got to stop them from getting on that helicopter.
미안하다. 허야! 갑자기?
Destroy the bridges!
갑자기 옆구리를 잡는다고?
Any other non-believers? You're mine!
잘만 뛰어다니다가 갑자기? 에? 어? 아? 아? 아. 제가 계속 달렸어야 했군요. 저리 꺼져, 이 자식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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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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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달려!
Wow, amazing!
We're taking fire. Everybody get to higher ground.
Wait! The storms! It's too dangerous! Roth! Damn it!
아니, 그럼 살아야지! 이 카메라가 알아서 돌아주네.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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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다음에 어디로 갈지 못 봤어.
We're taking fire.
껄껄.
Everybody get to higher ground.
흰 부분에 따라서 가다가 오케이. 자, 여기서 에? 이렇게 갔노? 계속 죽다가 또 살아나고 죽다가 살아나고 뭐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요? 에? 우리 라라 누님은 죽지 않아! 우와. 허야, 차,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Move, move, move. 아, 늦었어. 아, 타이밍 늦었어. 아, 에? 선생님 자꾸 카메라 돌리지 마세요. 올라가. 올라가고 달려서 점프! 여기서 하나 잡고 둘, 바로 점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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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빵빵 터져요, 아주 그냥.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기구나! 야! 여기야! 올라가! 아니, 이런 옌병! 올라가고 이를 눌러야 되는구나. 막판에 이렇게 자꾸 유다이를 본다고? 그래, 올라가줘. 급혀! 그럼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오.
Roth! Roth!
Where are you?
I'm here, girl. Just you do it.
아, 이걸 떨어지네. 피야! 찐다요! 난다요! 잡았다요! 팔 이렇게 안 빠지노!
Lara, grab my hand!
Roth, we have to land! We have to land or the storms are going to crash us! We can't leave!
We can't leave them behind.
We have to land!
No way! Not in this weather!
We can't leave them behind!
I barely made it here in one piece!
Do it!
She'll pull apart!
Now!
Fuck! You're crazy!
You're crazy! 협박도 수준급인 나라누님.
Here it comes!
Lara! Lara!
아저씨 또 다리 다쳤어? 이번엔 반대쪽이요?
Come on! Come on! Ah!
저 운전기사 아저씨는 어떻게 됐는데요?
It's them.
아저씨가 맞아요? 아, 그렇지! 아, 저런!
Roth! Roth! I can't do this without you.
I'm sorry, Lara. I'm sorry. You can do this. You're a Croft.
아, 이렇게 한 큐에 가버린다고? 이게 말이 되나? 도끼가 안 좋은 곳에 찍혔나 봐요. 그죠?
No. No.
Are you okay, Lara?
Is she okay? Because it's all about Lara, isn't it? Have you forgotten that she's the reason we're here?
That's not fair, Reyes.
You're right. I shouldn't have said that. It's just Roth. I don't know what we're gonna do without him.
Let's just find someplace safe and make preparations. He died as a warrior. We'll send him on as one.
아니, 근데 선생님 잠시만요. 야, 이게 이번 탈출이 마지막이 아니었어? 야, 니들 헬리콥터 없이 어떻게 탈출하려고 그러냐?
That old PT boat on the beach. I should be able to fix it up.
It's worth a shot.
It doesn't matter. We're not getting off this island.
Come on, Lara. Don't talk like that. We just gotta regroup, come up with a plan, you know?
You just don't get it. Any of you. Something won't let us leave.
Something? Lara, you need sleep.
Look, I'll be the first to admit that I usually go in for the weird stuff, but this place is off the charts.
I'm not dying here. I'm fixing that boat and we're leaving.
You know this island isn't right, Jonah. I know you do.
All I know is that we can't use logic to understand this place. I know you think your instincts are a weakness, but they're a strength. Trust them. We need you, Lara.
The big man's right.
I can't leave him yet. I need time.
You know where we'll be. Come down when you're ready. We won't go anywhere without you.
근데 솔직히 이거는 헬리콥터를 타고 가도 죽었을 거고 안 타고 가도 죽었을 거 아니에요?
Keep this close.
아니, 뭐라는 거니? 헬리콥터를 타고 가면은 다 죽었을 거고 안 타고 가니까 그나마 하나라도 살아남은 거 아니야? 그 헬리콥터 운전해주시는 그분께는 정말 미안한 일이지만 어차피 죽으셨어요. 가든 말든.